조합원 동지 여러분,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한국노총은 올해 대통령 선거에서 정책연대를 통해 대선 후보를 지지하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한국노총의 정책연대는 지도부 중심의 의사결정 구조로 이루어졌습니다. 동지 여러분, 그러나 이제 노동운동은 위로부터의 일방적 지시에 의한 운동이 아니라 아래로부터의 운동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에 따라 이천칠 대선 정책연대는 팔십칠만 조합원 전체 총투표에 의해서 결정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를 실천하기 위하여 전국을 돌며 수많은 조합원들을 직접 만나 설명했습니다. 지금까지 오십만여 명의 조합원 명부가 확보되었습니다. 그러나 정책연대 승리는 조합원 명부 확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에이알에스 투표에 조합원들이 직접 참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에이알에스 투표는 오는 십일월 이십팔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 진행됩니다. 한국노총은 그동안 정책 요구서를 각 후보에게 전달했고 그에 따른 후보별 답변서를 토대로 정책평가 홍보물을 만들어서 단위노조로 배포할 예정입니다. 동지 여러분, 이제 정치인들을 노동배제적 인식에서 노사정 공동체적 인식으로 전환시켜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동지 여러분, 이제 곰곰이 살펴보셔서 과연 누구와 함께 정책연대를 해야만 신뢰를 가지고 우리와 함께 정책협약을 실천할 수 있을지 잘 선택해 주십시오. 올해 한국노총은 조합원들의 손으로 대선 후보를 선택하고 우리들의 정책을 반영시켜 노동자 민중의 새로운 꿈과 희망을 만들어가는 원년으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동지 여러분, 에이알에스 총투표에 반드시 참여합시다. 이천칠 대선 정책연대 반드시 승리합시다. 한국노총이 한국사회의 미래를 열어가는 주역이 되겠습니다. 건승하십시오. 감사합니다.